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산풍류객입니다. 이번에 여러분들께 소개드릴 총은 EMG에서 나온 STI 2011 Combat Master입니다. 이 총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 총은 여러분들이 존윅에 나왔던 그 총으로 기억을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이 총은 STI 2011이라는 모델을 taran tactical Innovation에서 custom한 그런 제품이고요. 자, 일단은 뭐 더 설명드릴 게 없네요. 워낙 유명한 총이기 때문에 일단 바로 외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외형을 보시면은 일단 크게 이렇게 슬라이드 양옆에 레이저 각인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오른쪽 부분에 보면은 컴뱃 마스터 하고 이제 taran tactical Innovation의 로고가 이렇게 레이저 각인이 되어 있고요. 잘 보이시나요? 그리고 이쪽 오른쪽 프레임, 하부 프레임에는 STI의 음각 각인과 EMG의 이런 각인이 음각으로 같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왼편을 보시게 되면은 taran tactical의 로고와 함께 이렇게 taran tactical Innovation이라는 레이저 각인이 함께 되어 있습니다. 일단 EMG의 Combat Master는 아미라던가 이런 저가 제조사들보다는 조금 더 각인 자체가 싸구려 같지 않은 착색을 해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이제 어쨌든 그런 하얀색에 붕 뜨는 그런 각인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꽤나 볼만한 그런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 아웃 배럴 같은 경우에는 일단 황동보다는 약간 로즈 골드에 가까운 그런 색상인데요. 이 아웃 배럴의 단점이 하나가 있는데, 지금 이쪽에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도색 자체가 굉장히 얇게 발라져 있어요. 그렇다 보니 요런 마찰이 심한 이런 작동부에서 요런 도색 까짐이 굉장히 빈번하고 빨리 잘 일어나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만약에 사용을 하시다가 따로 세라코트를 맡긴다던가 하시는 쪽으로 아마 진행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틸 모델이기 때문에 또 아웃 배럴도 스틸이고 해서 anodizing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스틸이라서 그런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요 슬라이드 위쪽에 보시면 요렇게 또 Taran Tactical의 로고가 레이저 각인으로 이렇게 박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슬라이드는 요 정도면은 됐을 것 같고, 일단 앞부분을 보시면은 프론트 사이트가 시인성이 좋은 파이버 옵틱 사이트고요. 그 다음에 이쪽 뒤쪽에 리어를 보시면은 어느 정도 요 나사 조절을 통해서 0점을 조절할 수 있는 그런 rear sight, 하이카파에서 흔히 보이는 그런 rear sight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다른 거는 거의 대부분 기존 에어소프트 게이머라던가 콜렉터 분들이 쓰시는 하이카파랑 같아요. 그 다음에 요 하부 프레임에는 라이트라던가 뭐 기타 레이저라던가 장비를 장착할 수 있는 레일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립 같은 경우에는 이게 굉장히 조금 저는 좋다고 생각하는 부분인데 stippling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이 에어소프트 건의 베이스가 되는 게 커스텀된 총기이다 보니 그것까지 똑같이 지원을 했는데, 요 stippling 상태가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아미라던가 이런 제조사들의 stippling보다는 조금 더 자연스럽게 느껴집니다. 일단은 그립은 그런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요쪽에 탄창 멈치를 보시면 이렇게 나사 구멍이 하나 있는데요. 이거는 제가 사용하면서 불편해서 일단 제거를 하긴 했는데, 요 총을 구매를 하시면 지금 보이시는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탄창 멈치가 튀어나온 부분만큼 이런 다른 부착물이 올라와 있어요. 이제 이게 왜 붙어 있느냐면, 탄창 교환을 할 때 저희가 멈치를 누를 때 요까지 닫기 위해서는 약간은 부자연스러운 그런 모션으로 이렇게 눌러줘야 하는데, 이렇게 안 눌리면은 조금 더 뭐 총을 이렇게 틀어서 이렇게 누른다던가 하는 그런 게 있는데, 그게 왜 올라와 있느냐, 이런 부자연스러운 동작을 하지 않고 이렇게 조준을 한 상태에서 빠르게 탄창 교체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좀 튀어나와 있는 형태로 그런 부착물이 붙어 있었고요. 제가 손이 커서 그런지 습관이 <laughs> 더러워서 그런지 슈팅을 하면서 사격을 하면서 이게 계속 원하지 않는 타이밍에 눌려서 탄창이 떨어지는 그런 경우가 많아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부착물을 떼버렸고, 만약에 처음에 이 총을 구입을 하셔서 쓰시다가 나는 그런 문제가 없던데 하시면은 그냥 이 부착물을 안 떼고 그냥 그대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조금 다른 점이라고 하면 요 trigger guard가 undercut이 되어 있어요. 왜 undercut이 되어 있느냐 하면은 요렇게 권총을 이제 handgun을 파지를 했을 때 요런 trigger guard undercut이 되어 있지 않은 handgun은 약간 요 부분이 이제 걸리기 때문에 더 올라갈 수가 없어서 손이 요 밑을 상대적으로 밑을 잡고 이렇게 파지를 하게 되는데, 요렇게 undercut을 해 놓으면은 이 부분만큼 컷한 부분만큼 손가락이 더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편안하고, 요 부분 말고 요 앞쪽 undercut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이제 handgun을 한 손으로 쓰는 경우는 거의 없기 때문에 요렇게 양손으로 파지했을 때 또 이 컷된 만큼 또 올라가기 때문에 편안하게 권총을 파지를 할 수 있게 돼 있는 그런 커스텀입니다. 되게 마음에 드는 부분이에요. 특히 이제 이 undercut 된 부분은 굉장히 마음에 든다고 생각해요. 요즘에 나오는 대부분의 이제 슈팅용이라던가 handgun에서 이제 이런 trigger guard undercut을 많이 채용을 하고 있는데, 이 총 이전에는 기본적으로 이런 완성품에 undercut 된 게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거의. 근데 이 총은 이제 undercut을 해서 나왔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요 거대한 magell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magell 같은 경우에는 혹시 보이시나요? 지금 이 magell 안쪽을 보면 유선형으로 이렇게 빨려 들어가듯이 요렇게 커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탄창을 넣으실 때 이제 기본적으로 magell이 장착이 안 돼 있는 권총들은 탄창을 넣을 때 조금 좀 완벽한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제대로 된 각도로 탄창을 넣어야 이렇게 탄창이 들어가게 돼 있는데, 요 magell을 장착하게 되면은 약간 이쪽으로 틀어져도 약간 빨려 들어가듯이 탄창이 들어가고, 요 밑에서 해도 살짝 각도가 틀어져도 이쪽이 넓기 때문에 이렇게 빨려 들어가듯이 탄창이 들어갑니다. 이쪽으로 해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magell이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외형은 사실은 더 설명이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워낙 유명한 총이고 워낙 유명한 이런 하이카파 시리즈와 비슷한 총이기 때문에 외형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이게 아까 영상 시작할 때부터 계속 옆에 있었는데 이게 왜 있는지 궁금해 하셨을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EMG 총들이 기본적으로 WE 베이스이다 보니 아무래도 집탄이라던가 이런 부분이 사실 썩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옵션을 바꾸실 텐데, 이 총은 이너 배럴하고 후복 고무만 바꾸시기를 권장드려요. 지금 챔버까지 바꾸면 좋을 텐데 현재 더 나왔을 수도 있지만 제가 알기로는 메이플리프 옵션 챔버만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도 처음에는 이제 메이플리프 썩어도 준치라고 좋겠지 하고 구매를 했어요. 근데 이게 웬걸 QC가 개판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쪽에 살짝 깎여 나간 그런 자국이 보이시나요? 지금 이쪽은 제가 이 챔버 버를 갈아낸 자리인데, 버라고 하는 거는 이제 플라스틱이라던가 아니면은 요런 금형 사출품들이 이제 약간 이렇게 뜨는 마감 처리가 덜 된 그런 걸 버라고 하는데, 그 버가 있었고, 제가 가진 이 챔버 말고도 다른 사람들이 이제 쓰는 리뷰를 보면은 똑같이 버가 있는 경우도 많았어요. 이런 QC 부분 문제도 있었고, 기본적으로 챔버가 대부분 이렇게 투피스 요 부분이 요렇게 요 부분이 투피스로 되어 있어서 나사로 투피스로 되어 있는데 원피스입니다. 총에 넣기가 정말 지랄 같아요. 잘 들어가지도 않을 뿐더러 저는 고무방치로 살살 때려서 넣었습니다. 이게 그냥 들어가는 분도 있다고는 하는 것 같은데 일단 저는 하도 안 들어가서 고무망치로 살짝 두드려서 넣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이쪽도 가공의 흔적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요쪽하고 요쪽에 가공을 해줘야만 슬라이드가 어느 정도 작동이 되고, 만약에 이 부분을 가공을 하지 않으셨다면은 노즐이 이쪽에 끼어서 잘 안 빠지는 일이 발생하고, 노즐이 끼어서 잘 안 빠지다 보니까 슬라이드가 뒤로 완전히 후퇴하지 못하고 걸려버리는 현상이 생깁니다. 근데 이 부분을 갈아내서 작동이 될 것 같았고 실제로도 증상이 많이 줄어들었는데요. 이제 여기를 갈아내면 문제가 뭐냐면 이 총에 제대로 고정이 되지 않아요. 문제를 해결했지만 또 문제가 생겨버렸죠. 일단은 이 챔버 자체가 총을 쏘다 그냥 이 고정된 상태에서 그냥 뒤로 빠져버립니다. 뒤로 빠져버리는 그런 문제가 있어서 그냥 이 챔버 자체는 빼버리고 순정 챔버에 옵션 이너 배럴하고 후목 고무를 장착을 했습니다. 훨씬 나아요. 작동도 원활하게 되고, 집탄도 먼 거리에서는 좀 만족스럽지 못하지만 그래도 집탄도 많이 좋아졌고요. 그 다음에 지금 영상에서 보이진 않지만 만약에 스틸 버전을 구매를 하시는 분들은 이제 recoil 스프링, 흔히 리턴 스프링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이 앞쪽에 있는 스프링을 교체를 해주셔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저는 처음에 구매를 했을 때 스틸 버전이니까 당연히 recoil 스프링도 제조사에서 알아서 맞췄겠거니 라고 생각을 했는데, 스틸 버전을 이제 구매를 하시고 쏴보시면은 굉장히 출렁거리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이제 메탈 버전에 맞는 recoil 스프링을 장착해 놓고 스틸 버전에서는 이제 더 강한 장력의 스프링을 쓴 게 아니라 그냥 메탈 버전의 이런 스프링을 그대로 활용한 것 같습니다. 총이 이제 쐈을 때 출렁거린다는 거는 이렇게 반동으로 이렇게 총구가 들리고 이게 앞으로 늦게 가니까 이렇게 들리는 상태에서 이렇게 간다는 건데, 요 부분은 교체를 해주시면은 원활하게 뒤로 탁 가서 이렇게 들리기 전에 앞으로 오기 때문에 이런 출렁거리는 느낌보다도 아, 묵직하다 라는 느낌이 많이 들고요. 어쨌든 이런 출렁거리는 그런 반동과 그 다음에 조금 아무래도 이렇게 갔다가 오는 속도도 느리고 이렇게 출렁거리기 때문에 속사도 힘들고 여러모로 좀 좋지 않기 때문에 어쨌든 이 부분은 교체를 해 주셔야 됩니다. 대충 140%에서 150% 정도 되는 이제 recoil 스프링을 구매를 하시면은 이 스틸에 딱 맞게 그런 작동성이 나와주기 때문에 그걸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크게 단점과 외형, 그 다음에 설명은 더 드릴 게 없고, 집탄 테스트를 6m, 12m에서 진행했는데 한번 보시고 총평을 하겠습니다.
옵션 그거는 팔거든요. 레인보우에 있더라고요. 저도 레인보우에서 사가지고 뭐 어렵지 않으니까 필요하시는 분 하더라고요. <laughs> 레인보우
레인보우가
그 안에 탄 낀 거 아니에요? 구매해가지고 혹시 탄 들어가면 어디 끼웠을 수 있는데.
이거
또 그래도 옵션을 한번 해봐.
네, 잘 보셨나요? 일단은 영상에서도 보셨듯이 6m의 집탄은 괜찮은 편입니다. 준수한 편이에요. 솔직히 6m에서도 집탄이 안 좋다면 그건 말이 안 되긴 하는데, 이게 지금 제가 이너 배럴하고 hop-up 고무를 바꿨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바꾸기 전에는 6m에서도 그렇게 좋진 않았어요. 탄이 막 튑니다. 하지만 6m에서는 꽤 괜찮은 모습을 보여줬고, 문제가 뒤에 나왔던 12m 사격 영상인데, 이너 배럴하고 hop-up 고무를 이제 옵션으로 갈아줬지만, 이제 아무래도 10m 이상 넘어가는 거리에서 쐈을 때는 중간중간에 꽤 탄이 많이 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그거는 챔버까지 바꾸거나 아니면 이 뭔가 그런 변화가 있어야 조금 더 집탄이 좋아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가진 모델 자체가 스틸이기 때문에 그런 반동에 의해서 조금 더 그런 집탄에 대한 이런 영향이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 기본적으로는 이 총의 총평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자면은 스틸 버전 그리고 메탈이든 스틸이든 꽤나 저렴한 가격에 풀 메탈 혹은 스틸 핸드건을 가지실 수 있고, 그 총이 하물며 이제 존윅에 나왔던 우리 키아누 성님이 들었던 그런 총의 모양을 하고 있다면 더할 나위 없겠죠. 일단 뭐 외형과 가격 부분은 그렇지만 성능이 약간 아쉬운, 일단 부가적으로 이 박스를 까서 바로 쓰기에는 조금 애매한 총이에요. 집탄이라던가 이런 부분에서 조금 그렇기 때문에 약간 손을 봐줄 필요가 있는, 하지만 손만 조금 보면은 굉장히 만족스러운 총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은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